안녕하세요. 주원통상입니다. 배송 일자리는 주 6일인 일자리가 대부분인데 주 5일도 아닌 주 3일 또는 주 4일 일자리를 정리했습니다. 많은 지입차주분들이 현재 일하고 있는 센터인 만큼 자신있게 소개해드립니다. 1. 경기 화성 4일 근무 320만원 완제 1톤 냉탑 차량을 이용해 숯불 바비큐 체인점으로 물품을 납품하는 업무입니다. 운행 코스는 경기 화성에서 경기 연천 코스입니다. 정말 귀한 주 4일 근무 일자리이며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 명절 휴무입니다. 근무 시간은 02시에 경기 화성센터로 출근하셔서 물품 싣고 경기 연천 코스로 15군데 내외 배송 후 현지 퇴근합니다. 다른 배송기사님은 11시 전후에서 마지막 배송이 끝나고 있습니다. 급여는 320만원 완제이며 유류비 통행료도 회사에서 별도로 지급합니다. 부가세 10% 별도 제공하며 육아보조금 최대 24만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량 연식 조정 가능하며 할부 가능합니다. 화성에서 연천 사이 거주자 모두 가능합니다. 당사에서 직접 급여 지급하며 방문하시면 차량, 원청회사, 업무 내용 확인 가능합니다. 2. 대구 4일 근무 320만원 완제 1.2톤 냉탑 차량을 이용해 프랜차이즈 물품을 납품하는 업무입니다. 운행 코스는 대구에서 서울 수도권 코스입니다. 주중 2일과 일요일, 명절 휴무입니다. 대구로 05시에 출근하셔서 직원들이 피킹해 놓은 것을 확인하고 상차합니다. 상차 후 서울 및 수도권 대리점으로 3에서 5군데 정도 배송 후 현지 퇴근하시면 됩니다. 다른 배송기사님은 13시 전후에서 마지막 배송이 끝나고 있습니다. 휴일에 추가 작업하시면 더 많은 수입 가능합니다. 급여는 320만원 완제이며 유류비 통행료도 회사에서 별도로 지급합니다. 부가세 10% 별도 제공하며 육아보조금 최대 24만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량 연식 조정 가능하며 할부 가능합니다. 대구 경산에서 대전, 경북, 충청, 서울, 수도권 거주자 모두 가능합니다. 하고자 하는 마인드만 있으면 나이 제한은 크게 없습니다. 당사에서 직접 급여 지급하며 방문하시면 차량, 원청회사, 업무 내용 확인 가능합니다. 3. 옥천 3일 근무 320만원 완제 1.2톤 냉탑 차량을 이용해 프랜차이즈 물품을 납품하는 업무입니다. 운행 코스는 충북 옥천에서 서울, 경기, 인천 코스입니다. 월수금 근무이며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휴무입니다. 19시에 충북 옥천센터로 출근합니다. 부자재 물품 먼저 준비하여 상차하고 나머지 물품 입고되면 상차 후 배송 출발합니다. 인천 코스로 10곳 내외 배송하며 오전 05시 전후에 현지 퇴근합니다.
급여는 320만원 완제이며 유류비, 통행료도 회사에서 별도로 지급합니다. 부가세 10% 별도 제공하며 육아보조금 최대 24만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량 연식 조정 가능하며 할부 가능합니다. 옥천, 대전에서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 모두 가능합니다. 당사에서 직접 급여 지급하며 방문하시면 차량, 원청회사, 업무 내용 확인 가능합니다. 좋은 배송 일자리를 알아보시는 분, 더 많은 수입을 원하시는 분, 개인 여가 시간이 많은 일을 알아보시는 분, 김미숙 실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제공해드립니다.